안녕하십니까. 우리 사회가 어떤 방향으로 발전해 가야 할지 모색하는 자유경영원 Moon Keun Chan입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조금 더 이 근본적인 문제로서 자유와 평등에 대해서 다 아는 내용이겠지만 조금 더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 정부의 그 좌파적인 경향으로 인해서 나라 성장 잠재력이 고갈이 되고 있습니다. 아, 뭐 집권 후에 일 년인가 됐을 때 이제 뭐 헌법 아니라고 발표를 하면서 거기서 자유라고 하는 단어를 빼려고도 했었죠. 그래서 이 자유 그리고 평등이라고 하는 그 단어 우리가 많이 쓰고 있지만 이것이 어, 정확하게 어떤 그 의미로 쓰고 있는지, 이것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하는 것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서 어, 이번 회에서는 자유와 평등이라고 하는 그 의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대 자유국가 하면은 뭐 미국이 어, 독립을 하면서 이제 그 새로운 헌법도 만들고 하면서 이 체제를 발명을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미국 독립선언서를 보자면은 이런 말이 나오죠. 우리는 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자명한 진리로 받아들인다. 즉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창조되었고 창조주는 몇 개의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부여했다. 그 권리 중에는 생명과 자유와 행복 추구가 있다. 이 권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인류는 정부를 조직했으며 이 정부의 정당한 권력은 인민의 동의로부터 유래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보자면은 그 평등하게 창조되었다. 그래서 자유가 생겼다. 평등과 자유가 거의 그 동의어로 쓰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개인의 자유를 또 지키기 위해서 생긴 게 바로 정부다 하는 얘기죠. 근데 정부가 오히려 이 정부가 비대해져 가지고 어 좀 주제가 넘게 이렇게 개인들의 이 국민의 자유를 말살하는 식으로 행동을 한다든지 하는 것이 어 오늘날 아주 비일비재 매일 우리가 겪고 있는 일이 되다시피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오늘날 이 자유평등이라고 하는 말, 여기에 대한 그 혼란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를 다 아는 말이면서도 조금 한번 다시 한번 복습을 좀 해봤으면 하는 것이죠. 그동안의 어떤 역사나 이런 걸 봤을 때 그 사회 형태에 따라서 어떤 시대는 급격하게 번영도 했고 어떤 때는 어떤 그 사회는 급격하게 쇠퇴도 했고 이런 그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고전적인 자유주의 시대, 그 영국 그리고 미국식 고전적인 자유주의 하면은 산업혁명이 막 활발하게 일어났던 그 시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수주의 시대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드먼드 버크, 정통적인 어떤 보수주의 하면은 바로 자유주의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내용을 보자면은 이 자유와 평등을 증진하면은 인류 사회가 번영을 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자유롭고 그 속에서 나의 그 가능성을 펼칠 수가 있고, 그러면서 주위에서 이제 평판, 나의 능력을 이제 스스로 믿게 되고, 이런 어떤 자아 그 효능감이 생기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열린 사회 속에서 주위 사람과 좋은 그 협업관계, 이, 이런 관계를 유지하면서 이 사회는 건전하게 이렇게 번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자유국, 그 자유체제, 그 후에 정부가 비대해지고 하면서 복지국가라고 하는 시대가 좀 또 도래가 됐습니다. 어, 보편복지를 확대했던 시대죠. 그래서 영국 그 자유주의의 어떤 선두주자라고 볼 수 있었던 영국이 천구백칠십 년대 되면은 생산성이 추락하고 흔히 말하는 그 영국병이라고 하는 이런 오명도 얻고 하면서 이것이 이제 복지국가의 하나의 <clears throat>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날 유럽의 그리스나 뭐 이탈리아 이런 나라도 어, 선심성의 그 복지, 복지 정책을 이렇게 펼치다가 국가 재정이 악화가 되고 하면서 유럽 이유 전체 하나의 그 골칫거리로 전락이 돼 있죠. 이것이 한 걸음 더 나아가면은 이제 사회주의, 공산주의, 아, 뭐 구소련의 예가 아니다 하더라도 최근에 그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퍼주기식의 복지, 이것이 전 국민을 의존적으로 만들고, 그러면서 그 나라가 이제 세계적인 유가, 아, 이제 석유 산유국인데 유가가 폭락이 되면서 국가 재정이 파탄이 됐죠. 그러면서 이제 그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급기야 이제 그 돈을 너무나 이것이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걸 종이접기 하는 식으로 이걸 돈을 가지고 공예품을 만들어서 파는 것이 돈으로 물건을 사는 것보다 훨씬 예, 나은 그런 현상이 이제 발생이 됐습니다. 어, 국민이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서 뭐 쓰레기통을 뒤진다라든지 이웃나라를 전전하고 하는 이러한 그 불행한 사태가 이제 발생이 된 것이 이제 베네수엘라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모습이 이제 구소련의 어떤 공산주의 체제, 계획경제가 망가지던 그 모습하고 이제 거의 뭐 비슷한 것이죠. 뭐 중국, 이 중국은, 어, 미중의 그 밀월 이 어떤 글로벌 이 사조의 탓으로 덕으로 경제 성장을 좀 많이 했죠. 그런데 이제 그 경제 성장의 실상이라고 하는 것이 중국 내부의 국민을 똑같은 국민으로 취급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연안에 있는 어떤 상하이라든지 뭐 북경이라든지 이런 쪽에 사는 국민은 국민 대접을 잘 받는 거예요. 그, 그 나름대로. 그런데 저쪽 내륙 지방의 그 이런 쪽에 있는 그 인민들은 같은 인민인데 거주 이전의 자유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뭐 몰래 그냥 도망 나와 가지고 아주 헐값에 이 노동을 하는 것이죠. 그런 노동이 바탕이 돼 가지고 중국산 여러 가지 그 제품들이 아, 어떤 서구의 어떤 그 회사, 기업체하고 경쟁을 했을 때 터무니없이 너무나 그 싼 가격으로 이제 제품을 생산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불공정한 그런 거래를 통해 가지고 이제 중국이 몇십 년 동안 경제 성장을 했었죠. 그런데 이제 드디어 이 서구 국가들이 중국 공산당이 통치하는 이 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하는 것을 알고 이제 뭐 특히 그 미중 간에 이 경제 전쟁이 벌어지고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중국은 연착륙을 과연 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아, 완전히 망가지게 될 것인지 하는 것이 상당히 그 초유의 관심사죠. 어, 위에 그 세 가지 구분을 좀 해봤었는데 이걸 한국 역사에도 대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승만 박정희 초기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 이후에 이 시대를 보자면은 한국은 그때서 비로소 고전적인 자유주의 체제가 됐다. 이렇게 이제 유사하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은 미국식 자유주의 체제를 갖다가 모델로 해가지고 국가가 건국이 됐죠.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그 기조를 그대로 쭉 유지하면서 이것이 이제 정말 급속한 발전을 해가지고 한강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 후에 어, 전두환 노태우 정권에서도 그 기조를 상당히 그 유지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 기성세대들은 그 당시까지의 그 경제, 이거는 상당히 희망적이고 아주 탄탄했다. 한국이 탄탄대로를 갈 것 같은 그런 희망에 차 있었다 하는 것을 어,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존중, 그리고 개인의 자유, 이것이 이제 확장된 기업의 자율, 이런 것이죠. 그래서 내용상으로 보자면은 이 소유권의 존중이 가장 핵심입니다. 이 모든 자유의 하나의 보루가 바로 소유권의 존중이기 때문에 이것이 있을 때 이제 자유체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가 증진이 되면은 사람들은 자기가 열심히만 하면 뭐든지 한번 이룰 수가 있겠다 하면서 기업도 세우고 창업하고 혁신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자리가 많이 생기고 하면서 이 청년들은 졸업을 하면서 뭐 두세 군데 이렇게 합격해가지고서 그중에 자기 적성에 맞는 발전성이 더 있어 보이는 그런 기업체에 취직하고, 우리 세대가 그렇게 됐었죠, 사실은. 이와 같은 성장과 번영 속에서 사람들은 희망에 차고 서로 간에 너그러운 그, 예, 그리고 예절도 더 있고 이런 그 사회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그런 속에서는 가장 열악한 조건에 있는 사람도 기회가 있고 형편이 점점 좋아질 가능성이 더 큰 것이죠. 예, 그래서 또 이 평등이라고 하는 개념에서 보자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자유체제 국가를 설립, 설립을 하고 나서 이승만 대통령이 토지개혁을 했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제 이 소작 신분이라고 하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 평등이라고 하는 신분을 갖기가 어려운 그런 처지를 벗어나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일종의 근대적인 시민들을 만들어낸 것이죠. 근데 이제 이 단 그 시대의 정치적인 그 여러 가지 상황을 좀 한마디로 얘기를 하자면 권위주의적인 권위주의 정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에, 근데 흔히 권위주의의 반대는 아, 이 자유가 없는 체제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건 아니고요. 권위주의의 반대는 민주주의입니다. 그리고 자유주의의 반대는 전체주의죠. 다시 말해서 권위주의 정권이라고 하더라도 어, 자유가 없는 것이 아니라 자유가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민주주의 정권이다 하더라도 다수의 폭정이 만연하는 것 같으면은 자유가 없는 체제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약간 그 어떤 각도 차이가 민주주의하고 자유주의하고는 이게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우리가 이제 학생 때, 저희가 학생 때 고등학교 뭐 이때인데 당시에는 국민교육헌장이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뭐 다 외우고 그랬었는데, 뭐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래서 이 자유와 의, 권리에 따르는 그 동전의 양면으로서의 어떤 책임과 의무, 이런 개념을 외우고 있었어요.
이거는 이제 민주시민이 가져야 될 어떤 예, 자유에 따른 책임정신, 자조, 자립의 정신 이런 것을 어, 가르치기 위한 그런 그 하나의 권위주의 정권 시대에 이제 좀 어울릴 듯한 그런 그 방법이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권위주의 정권의 잔재를 다 없애버린다 해가지고 이런 걸 싹쓸이 이제 다 없애기는 했는데, 없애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정신까지도 그냥 어, 같이 어, 이 쓸려보낸 그러한 그 우를 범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팔칠체제, 이 민주화 시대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이후에 이제 오늘날 한 삼십 년 이렇게 쭉 흘러왔는데, 민주화 투쟁 이후에 불행하게도 오히려 이 성장이 정체되는 경향, 그리고 이것이 한 삼십 년 누적이 되다 보니까 오늘날 청년 실업이 극에 달하고 있죠. 청년 실업이라 하는 것은 성장의 하나의 그 선행 지표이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이 급격하게 나빠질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유와 평등을 증진한다면서 일어난 그 민주화 투쟁인데, 이것이 어떻게 해서 이 경제 성장을 이렇게 쇠퇴를 시켰을까? 이거 참 이상한 일이죠. 그래서 이것은 아마도 우리가 앞에 알아봤던 이 고전적인 자유주의 시대의 그 자유와 평등이라고 하는 단어하고는 뭔가 다른 의미의 이 평등, 자유와 평등일 것이다. 이런 거를 짐작을 해, 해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이 시대의 특징은 유난히 공정이라고 하는 말을 좋아했습니다. 뭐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이 열풍. 그리고 기회평등이라는 말을 너무너무 좋아, 좋아했습니다. 이 기회평등이라고 하는 것은 뭐 예컨대 어떤 사람이 명문가에 태어나가지고 부모 덕으로 뭐 좋은 공부를 해서 좀 앞서간다. 그럼 이걸 참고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마음을 좀 열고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부모 덕으로 좀 앞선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특출한 그런 그 능력을 갖게 되면은 이것이 그 사람이 뭐 혼자 쓰는 게 아니고 그 덕을 국가 전체, 커뮤니티 전체가 이제 득을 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시기심이 너무나 만연했던 이 시대의 또, 또 한 가지 특징은 공교육의 평준화다 해가지고 이 교육을 국가가 완전히 장악을 했습니다. 평준화 결과로 수많은 문제들이 오늘날 그 파생이 됐죠. 예전에 저희 때는 각 지역마다 뭐 학교 그 지역의 어떤 지역마다 명성이 있는 그런 그 명문 고등학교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평준화 이후에는 그런 게 있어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전부 경쟁이 필요 없는 평준화 이 학교를 만들었죠. 그렇게 되니까 교사가 어떤 사명감이나 학생을 더 멋있게 잘 가르칠 그런 그 동기, 동기부여가 전혀 없는 것이죠. 그렇게 되니까 학업 능력이 하향 평준화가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중에 이 공부를 좀 잘 하는 일부 학생들은 도저히 학교 공부가 재미가 없으니까 학교에서는 뭐 그냥 시간만 때우고 이런 그 현상, 그러면서 이제 실제적인 공부는 밖에 그 사교육을 또 의존을 하는 그런 그 상태가 된 것이죠. 교권의 추락이라든지 이런 문제, 수많은 문제들이 이제 파생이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적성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직업교육으로 이렇게 나가기도 하고 이런 그 전문대학이라든지 하는 걸 전부 뭐 승격을 시켜가지고, 그게 승격이라는 말도 이제 어폐가 있지만 이거를 전부 사 년제 대학으로 해가지고 그 정원을 엄청나게 늘려놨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다 보니까 공부를 안 해도 누구나 다 대학을, 대학을 갈 수 있는, 그래서 오늘날 한국의 에, 고등학교 졸업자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대, 대학을 간다. 거기까지는 좋은데 나와가지고 대학을 나와가지고 이 능력도 되질 않고 뭐 뭔가 자기 그 소질이나 적성에 맞는 그, 아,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국가 성장은 정체되어 있는 속에서 일자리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공교육의 문제를 어, 정말 중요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선 주자 중에 이 공교육의 문제를 바로잡겠다 하는 그런 얘기를 잘 들어본 적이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점점 심화돼 가지고 오늘날 오팔육의 그 좌파 정권의 시대, 이렇게 되니까 이게 자유의 어떤 법, 이 법치죠. 법의 rule of law죠. 이것도 사라지고 국회라고 하는 데에서는 뭐 개원한 지 몇 달 만에 그냥 육천 가지나 뭐 입법을 했다고 자랑을 하고, 이 이제 이게 입법 공장이죠, 말하자면. 여기서 만드는 쏟아내는 그 수많은 법은 이 자유의 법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은 이제 이 국민을 편가르게 할 것인지, 그 다음에 기업체를 옥, 옥죄일 것인지, 아, 이런 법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뭐 대통령은 취임한다는 취임사에 뭐 그럴듯한 말이지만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해야 하며 결과는 정의로워야 된다. 결과가 정의로워야 된다 하면서 이제 그, 그 얘기가 말하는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결과 평등을 하겠다. 사후적으로 소득을 재분배하겠다. 이런 그 사회적인 그런 발상을 내비치고 있는 것이죠. 내 삶을 책임지는 국가. 뭐 그럴듯해 보이지만 이거는 그 무슨 어버이, 어버이가 자녀를 보살피듯이 한다. 개인이 실종된 것입니다. 개인이 실종되고 국가에 의존하는 아주 그 노예적인 이런 전체주의 국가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 발상이나 마찬가지죠.
이런 결과 이제 뭐 억지로 소득을 분배하는 그 소득 주도의 성장, 사실은 이것이 우리 헌법 정신, 헌법의 재산권 보호라고 하는 그 원칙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에 어긋나는 것이죠. 반기업 정책, 그리고 규제 입법, 법인세를 전 세계가 다 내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늘리고 있고 올리고 있고, 강성 노조의 그 이 기업하기 힘든 환경, 이런 모든 것이 현재 오늘날 그 운동권 정권에서 이게 점점 심화되고 있는 그 문제점입니다. 그리고 뭐 코로나십구 이거를 이유로 하면서 사실상의 그 집회 자유가 없어졌지 않습니까, 현재? 이런 나라는 아마 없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 국민들이 좀 문제가 있는데 그런 거에 고분고분 이렇게 길들여지기를 잘합니다. 이런 일을 갖다가 만약에 유럽 사회나 이런 데서 그런 거를 이 언론 집회, 결사의 자유를 말살하려고 하는 이런 그 기도를 했다가, 했다가는 아, 조용하지를 못했을 거예요. 이와 같이 국민을 편가르게 하고 반기업 정서를 부추기고 하면서 이것이 이제 노리는 바는 무엇이냐 하면은 국민을 원자화하는 것이죠. 국민을 원자화하고 어디 기댈 데 없는 아주 어려운 국민들을 만들어 가지고 권력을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이 독재 국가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이 수순, 이것이 바로 편가르기입니다. 그래서 자유와 평등이라고 하는 것을 좀 복습을 하자면은 이 고전적인 자유주의 시대의 그 자유평등이 오리지널, 원래의 의미인데, 그때 자유라고 하는 것은 법 앞의 자유입니다. 아, 강압이 없는, 남의 어떤 또는 국가의 강압, 강제가 없는 상태, 나한테 부여되어 있는 어떤 그 자유의 공간 속에서는 내가 나의 능력을 발휘하면서 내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이런 것이 자유죠. 평등은 법 앞의 평등입니다. 그 이상은 바라지를 않는 것이 이 오리지널 원래 의미의 평등이에요. 법 앞에 누구도 차별되지 않는, 대기업이라 해서 차별하면 안 되고 이런 그 법 앞에 평등이다 하는 것이죠. 이것이 점차 복지국가 뭐 그 다음에 오늘날 이런 그 아, 운동권의 정권이 그 되고 하면서 자유가 예, 억압이 없는 상태의 자유, 이것이 아니고 이것이 뭔가 국가에서 경제적인 평등, 경제적인 능력을 각자에게 부여하는 것이 자유다. 이런 식으로 변질이 됐어요. 그리고 평등이라 하는 것은 기회의 평등. 아까 공교육의 그 평등, 이것이 이제 기회의 평등이죠. 뭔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어떤 이점이라든지 하는 걸 다 말살하겠다. 그리고 어, 물질적인 결과론적인 평등.
여덟 시간 일했으면은 거의 비슷하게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이것이 이제 자유체제라고 하는 것은 같은 여덟 시간이다 하더라도 시장에서 어떤 가치를 부여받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자연스럽게 가격이 매겨지는 것이지, 내가 열심히 일했으니까 나는 너처럼 슬슬 일한 사람보다 더 많이 받아야 된다라든지, 이거는 사회주의적인 발상이죠. 그래서 이것이 결과론적인 평등, 이 물질적인 이런 평등은 정의로운 것 같지만 이거는 사회를 망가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점차 자유는 책임 없는 의존으로 가고 평등은 물질적 평등, 노예적인 평등으로 이렇게 가는 그런 문제가 이렇게 심화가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 결론을 좀 아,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단어의 뜻으로서 우리가 자유, 평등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 자유평등이라 하는 것은 원래 의미에서 벗어나지 않았는가 하는 것을 늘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자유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 이것이 확장된 기업의 자율, 이런 것이 자유예요. 그래서 이것이 너무 정치적이고 집단적으로 뭐 어떤 그 부류에게는 소득을 재분배해 가지고 더 경제적인 능력을 더 부여하겠다라든지 이런 식의 자유, 이거는 이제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원래는. 그리고 법 앞의 평등이 이제 원래의 그 의미의 평등인데, 이것을 기회의 평등, 더 나아가서 어떤 공로 그 시간에 따른 배분, 뭐 어떤 실질적인 평등이라든지 물질적 평등 이런 식으로 예, 의미가 변질되게 되면은 이것이 원래 자유체제의 그 의미하고는 달라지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예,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를 우리가 뭐 사실은 이미 여러 차례 그 같이 논의한 바도 있지만 철학자들에게서 이제 배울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날의 그 열린 거대 사회, 원시 공동체라든지 농촌 공동체라든지 하는 작은 그 얼굴을 다 알고 하는 그런 사회가 아닌 열린 거대 이 시장 사회, 이것은 자생적으로 수천 년, 수만 년 이렇게 인류가 오랜 세월을 거쳐서 진화하면서 여기서 이제 만들어진 것이 시장 경제 속에서의 그 도덕률, 상관습, 이 전통 이런 것이 이제 축적이 된 것이죠. 이거를 이러한 그 규칙을 지키면서 사는 모습이 바로 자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속에서 개인이 열심히 일을 하면서 거기서 성과가 나오니까 의욕도 막 생기고 또 가족을 내가 책임감을 가지고 부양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정신, 이것이 자유시민의 어떤 덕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사유재산을 내가 열심히 일한 결과 만들어내는 이 재산권, 이것을 국가의 강제라든지 어떤 그 규제라든지 이런 거에 의해서 착취당하지 않는 이런 것이 바로 경제적인 자유인데, 이것이 모든 자유의 출발점이고 모든 자유의 보루다. 이것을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런 이치를 무시한 이 사조, 이것이 이제 정부에 의한 인위적인 분배를 강조한다라든지 사회주의라든지 뭐 이제 계획경제 이런 것이죠. 그리고 거기까지는 안 갔다 하더라도 정부에 의한 지나친 간섭주의, 이런 것은 마치 정부에 앉아서 뭐 일을 하는 엘리트, 그 다음에 정치가 이런 사람들이 자기들은 이 세상의 이치를 다 아는 것처럼 이와 같이 이성의 그 한계를 무시한 그 만행을 부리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 결과 자유가 말살되고 구소련의 어떤 볼셰비키 혁명이라든지 중국의 문화혁명, 그 결과 수천만 명이 희생을 당했죠. 그러면서 그 결과 사회가 행복한 사회로 변했느냐? 오히려 거의 지옥과 같은 그런 거를 이제 겨우겨우 겪어 나오면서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 것인데, 소련은 망했고요. 이와 같이 집단을 차별하지 않는 평등의 법, 법다운 법, 이것이 바로 법치죠. Rule of law죠. 이것이 자유를 실현하는 정치적인 이상이기 때문에 이 국가는, 정부는 이런 법치를 실현하는 것을 그야말로 아, 하나의 그 사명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입법자도 그렇고 그것을 아, 사법부에서 어떻게 적용을 할 것이냐, 이런 거에서도 이것이 법다운 법의 그 법의 정신, 이거에 맞는 것이냐 하는 것을 늘 생각을 하면서 이 시장 자유체제의 원리에 맞는 그런 법치가 돼야 되는 것인데, 오늘날 우리 한국의 그 커다란 문제점 중에 하나는 법치가 망가지고 있다 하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현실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런 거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반대 방향으로 자꾸 가고 있는 그 불안감이 있습니다. 정치는 이 대중의 표만을 의식한 이 포퓰리즘, 민주주의를 타락을 시키는 이런 쪽으로 자꾸 가고 있고, 게다가 이제 사람들도 이상하게 그 극단적인 상대주의, 뭐 어떤 말로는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뭐 젠, 젠더 문제라든지 뭐 극단적인 환경론자라든지 말도 안 되는 그런 주장들을 극성스럽게 펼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우리 사회의 하나의 그 특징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원시 공동체적인, 농촌 공동체적인 생활을 너무나 최근까지 하다 보니까 이 사회주의적인 그 본능이 쉽게 이게 가시지를 않는 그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인류 전체를 보더라도 사실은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삼 시간 오십육 분 정도를 이 원시 공동체에서 수렵 생활을 하면서 살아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회주의적인 이 공동체 본능, 이거를 부추기면은 아주 그냥 금방 넘어갈 가능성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나라는 특히 더 그렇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평등의 원래 의미가 이렇게 너무 변질됐다. 그래서 법 앞에 평등이 원래 의미인데 이거를 지나치게 확장을 해가지고 기회의 평등, 그리고 결과의 평등이라든지 이렇게 되면 사실상 종자가 다른 평등이 되는 것이죠. 이거는 자유를 압도하게 되고 재산권을 훼손하게 되고 기업가 정신을 쇠퇴하게 만드는 그런 평등입니다. 이거는 노비적인 평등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그 자유와 평등이라고 하는 그 말에 대한 복습을 좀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